수넴 여인의 교훈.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칠 년을 우거하다가 칠 년이 다하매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때 누군가가 피할 길을 제시해 준다든지 우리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바란다. 그리고 정말 해결해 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수넴 여인이 엘리사가 칠 년의 기근이 오니 피하라는 말에 블레셋에서 칠 년을 살다가 돌아오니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집과 땅을 차지하여 살고 있어서 되찾기 위해 왕에게 호소를 하였다. 왕에게 엘리사가 행한 일을 알리고 그 옆에 있던 게하시가 엘리사가 살린 아들이 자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수넴 여인의 간증을 들은 왕이 감동하여 집과 땅과 칠 년 동안의 밭의 소출까지 되찾게 되었다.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성경에 수넴 여인이 기근을 피하게 해달라고 또 자기 집과 전토를 되찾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없다. 그럼에도 이 여인은 엘리사를 통해 기근을 피하고 또 당면한 문제들을 쉽게 해결받게 되었다. 이렇게 복을 받은 이유가 무엇일까?
일. 수넴 여인의 삶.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수넴 지역을 지나갈때 부유한 여인이 엘리사를 초대하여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 후로도 엘리사가 수넴을 지나가게 되면 엘리사를 초대하여 음식과 잠을 잘 방까지 제공하였다. 극진한 대접을 받은 엘리사가 소원을 들어주려고 하였으나 수넴 여인은 거절하였다. 엘리사는 위대한 선지자여서 능력과 영향력이 있었다. 우리였으면 남편 직장이나 자녀의 취업이나 골치 아픈 문제나 또는 아픈 가족의 치유를 부탁하지 않았을까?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쉬운 말 성경에 저는 여기서 백성들과 어울려 부족함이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수넴 여인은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하였다. 수넴 여인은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순수한 섬김의 마음에서 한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거나 다른 누군가를 섬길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고 기도의 응답도 하지 않으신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수넴 여인의 순수한 섬김이 아들까지 얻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 그 후에 아들이 죽었을 때도 다시 살아나는 경험까지 하게 되었다. 그리고 본문처럼 칠 년 동안 기근을 피하고 돌아와서 집과 전토도 되찾게 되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수넴 여인은 순수한 섬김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것이다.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잘 섬겼던 이유가 무엇일까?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룩하다고 생각하여 섬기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잘 섬기고 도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 이. 섬기고 복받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준 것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선을 베풀라고 주신 것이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롯은 천사를 집으로 초대하여 극진히 대접하고 동네 사람들에게서 지켜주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에 구원받는다. 빌립보 교회 성도인 루디아는 사도 바울을 물심양면으로 잘 섬겨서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다. 시골 교회의 장로님이 암에 걸렸다. 그런데 동네 불신자들이 새벽 기도에 몰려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본 목사님이 기도하는 이유를 물어보았다. 그 장로님이 동네 마을 사람들을 위해 많은 헌신을 하여 그가 죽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장로님은 고침을 받고 교회는 부흥하였다. 수넴 여인의 지극히 순수함 섬김으로 복을 누렸던 모습을 보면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이며 그러한 선행에 대해 반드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예수님 말씀을 확인할 수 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수넴 여인의 교훈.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칠 년을 우거하다가 칠 년이 다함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때 누군가가 피할 길을 제시해 준다든지 우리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바란다. 그리고 정말 해결해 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수넴 여인이 엘리사가 칠 년의 기근이 오니 피하라는 말에 블레셋에서 칠 년을 살다가 돌아오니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집과 땅을 차지하여 살고 있어서 되찾기 위해 왕에게 호소를 하였다. 왕에게 엘리사가 행한 일을 알리고 그 옆에 있던 게하시가 엘리사가 살린 아들이 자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수넴 여인의 간증을 들은 왕이 감동하여 집과 땅과 칠 년 동안의 밭의 소출까지 되찾게 되었다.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성경에 수넴 여인이 기근을 피하게 해달라고 또 자기 집과 전토를 되찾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없다. 그럼에도 이 여인은 엘리사를 통해 기근을 피하고 또 당면한 문제들을 쉽게 해결받게 되었다. 이렇게 복을 받은 이유가 무엇일까? 일. 수넴 여인의 삶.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수넴 지역을 지나갈때 부유한 여인이 엘리사를 초대하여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 후로도 엘리사가 수넴을 지나가게 되면 엘리사를 초대하여 음식과 잠을 잘 방까지 제공하였다. 극진한 대접을 받은 엘리사가 소원을 들어주려고 하였으나 수넴 여인은 거절하였다. 엘리사는 위대한 선지자여서 능력과 영향력이 있었다. 우리였으면 남편 직장이나 자녀의 취업이나 골치 아픈 문제나 또는 아픈 가족의 치유를 부탁하지 않았을까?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쉬운 말 성경에 저는 여기서 백성들과 어울려 부족함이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수넴 여인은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하였다.
수넴 여인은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순수한 섬김의 마음에서 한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거나 다른 누군가를 섬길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고 기도에 응답도 하지 않으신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수넴 여인의 순수한 섬김이 아들까지 얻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 그 후에 아들이 죽었을 때도 다시 살아나는 경험까지 하게 되었다. 그리고 본문처럼 칠 년 동안 기근을 피하고 돌아와서 집과 전토도 되찾게 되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수넴 여인은 순수한 섬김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것이다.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잘 섬겼던 이유가 무엇일까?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룩하다고 생각하여 섬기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잘 섬기고 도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 이. 섬기고 복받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준 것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선을 베풀라고 주신 것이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롯은 천사를 집으로 초대하여 극진히 대접하고 동네 사람들에게서 지켜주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에 구원받는다. 빌립보 교회 성도인 루디아는 사도 바울을 물심양면으로 잘 섬겨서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다. 시골 교회의 장로님이 암에 걸렸다. 그런데 동네 불신자들이 새벽 기도에 몰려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본 목사님이 기도하는 이유를 물어보았다.
그 장로님이 동네 마을 사람들을 위해 많은 헌신을 하여 그가 죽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장로님은 고침을 받고 교회는 부흥하였다. 수넴 여인의 지극히 순수함 섬김으로 복을 누렸던 모습을 보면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이며 그러한 선행에 대해 반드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는 예수님 말씀을 확인할 수 있다.